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6월 21일 시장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상승한 관심 종목은요, 영화금속, 오픈베이스 두 종목 올려놨고요. 둘 다 마찬가지로 최재형 관련주라고 합니다. 최재형 관련주가 최근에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오늘 상승한 종목은 영화금속, 오픈베이스, 이루온, 서한, 한일단조 이렇게 좀 종목을 모아놨고요. 관련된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상승을 했는지, 어떻게 연관이 되었는지 한번 보는 게 매매를 할 때 좀 좋겠죠. 일단 이 영화금속은 최 원장의 고향인 경남 진해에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이유로 연관주로 편입이 됐고요. 그 다음에 휘닉스 소재도 있는데요. 휘닉스 소재는 이 홍석규 대표가 경기고 서울대로 이어지는 동문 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주로 편입이 됐고, 그리고 서한 이 종목은 임원진이 경기고 서울대 법대 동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한일단조 이 종목은요, 최 원장의 고향인 경남 진해에 본사가 위치해 있다. 이런 이유로 상승을 했고요. 오픈베이스 이 종목은 정진섭 회장이 최 원장과 경기고 서울대 동문으로 알려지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가장 먼저 부각을 받았던 이루온인데요. 이루온은 이승구 대표이사가 최 원장과 서울대 동문으로 알려지며 관련주로 부각이 되었다. 이렇게 뉴스가 되어 있습니다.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 정치권에 상당히 많은데요. 그리고 기업에도 상당히 많고요. 대부분 엮으려면 맘대로 엮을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런 이유로 인해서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그 중에서 상한가를 간 영화금속과 오픈베이스 두 종목을 관심 종목에 편입을 시켰고, 서한이 오늘 또 크게 상승을 했는데요. 이 종목은 얼마 전에 한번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한은 대략 이날 4월 26일 날 매수를 한번 했다가 요날 갭이 뜨면서 약 10%권에서 절반 매도하고 내려왔을 때 나머지 절반은 익절로 매도를 했었던 그런 종목인데요. 그 이후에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오늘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한번 요때 매매 관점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서한은 재무적으로 상당히 안정적인 기업이고요. 꾸준하게 흑자가 나고 있는, 적자가 나지 않는 그런 탄탄한 기업이고요. 차트를 봤을 때 이렇게 보면요. 여기에 윗꼬리가 길게 달린 거래량이 터진 양봉이 있죠. 요 양봉의 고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위에 고점을 돌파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한 차례 약간 밀리지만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이 구간 위로 다시 올라오는 이런 흐름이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매수 진입을 했다가 갭이 뜨면서 걸어 놓았던 매도 가격에 이렇게 매도가 되었던 이런 종목인데요. 최근 모습을 보면 여기서 한 차례 갭을 띄운 이후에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왔는데요. 이 구간에서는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이런 구간이 나온 이후에 급등을 했습니다. 지나고 보면 이 구간이 매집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때 당시 과거로 돌아가서 이 구간에서 이게 매집이었다 이렇게 확신할 수는 없고요. 지나고 나서 상승을 하고 나니까 이 구간이 매집이었고 요 횡보 기간은 이 앞에 있던 매물을 더 소화하는 그런 과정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 매물을 소화했던 이 구간대에 올라왔는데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이런 흐름이 나온 이후에 관련주로, 최재형 관련주로 엮으면서 이렇게 상승을 시켰습니다. 과거에 매매했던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영화금속 이 종목을 보면은 여기에 상당히 많은 매물이 존재할 것으로 보는데요. 내일은 이 구간에서 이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는지, 여기를 돌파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작년에 일부 적자가 좀 있었고요. 올해 1분기 또 적자가 좀 나고 있는데 재무적으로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매매를 할 수는 있는 정도의 종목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리고 상한가를 이렇게 돈을 급하게 쓰면서 오후장에 상당히 많은 돈을 쓰면서 빠르게 상한가를 닫았습니다. 앞에 있는 매물대가 좀 많기 때문에 한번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오픈베이스는 최근 차트 흐름은 여기 매물대를 돌파하는 요 음봉 이후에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고요. 그 이후에 갭을 띄우면서 오늘 갭이 24%가 뜨면서 상한가를 빠르게 닫았습니다. 그리고 재무적으로 큰 문제는 없는 그런 회사로 보이고 전일에 의해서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대장주는 아마 이루온, 이 종목이 가장 상승률은 큰 종목인데 차트 위치가 이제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이 종목보다는 조금 더 낮은 위치에 있는 종목들을 매매를 하는 게 좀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최재형 관련주 두 종목을 편입을 시켰고요. 오늘 조정받은 종목들 한번 보면요. 관심 종목 중에서 웹스가 있고요. 웹스는 이 바닥권에서 상승을 하고 윗꼬리 달린 양봉까지만 피보나치를 그렸을 때 지금 대략 절반 라인보다는 아직까지도 한참 거리가 멉니다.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위에서부터 이렇게 진입을 할 생각인데요. 최고가에서 아직까지 일봉상 반등을 주지 않고 분봉상 반등만 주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으로 보이기 때문에 관련 이 윤석열 관련해서 특별히 정치적으로 어떤 부정하는 그런 악재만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왔을 때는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그런 힘이 내포되어 있는 종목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주 중에서 대원전선은 좀 오늘 또 크게 슈팅이 나와서 일단 조금 아래쪽으로 밀어놨고요. 한전산업 오늘 5% 정도 조정이 나왔는데 아직까지 전일의 저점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이 많이 나올 수 있을까, 이렇게 좀 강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관심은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올려놨고요. 일진파워 오늘도 그냥 여기 구간에 박스권 흐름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의 흐름이고요. 대한전선도 마찬가지로 박스권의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지 않고. 그리고 쎄미시스코 오늘 9% 하락이 나왔고요. 장중에는 12.9%까지 하락이 나왔었는데 꼬리를 조금 달았고 분봉상 또 반등이 좀 있었습니다. 이게 작은 반등 같아 보여도 꽤 약 한 5.7% 요 정도 반등이 있었고, 오전에도 약 5.7% 요 정도 한 번씩 반등이 있는데요. 워낙에 상승률이 강했기 때문에, 상승 파동을 강하게 줬기 때문에 큰 폭으로 떨어질 경우에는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단점으로는 이 높은 구간에서 지금 좀 시간을 오래 끌고 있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그런 확률도 있는데요. 대체로 이 상승할 때 이렇게 시간을 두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들은 이렇게 좀 떨어지는 그런 영향도 있거든요. 그런 차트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많이 끌 때에는 약간은 보수적인 관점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상승폭이 저점 대비 고점이 900% 상승한 차트 위치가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매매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차트 위치가 높다는 부분은 가격이 높다는 점이 가장 큰 리스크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신진 SM, 박용진 관련주고 본사가 박용진 고향인 전북 장수에 있다는 이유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 여당 쪽에서 지지율 3위가 나오고 있는 나왔던 박용진 관련주고요. 아직까지는 조금은 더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은 아직은 조금 거리가 있는데요. 조금 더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매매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관심 종목에 올려놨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은 아직까지도 뭐 거리가 좀 먼 것 같고요. 오늘 매도된 종목이 한 종목 있는데요. 이 종목 대아티아이 이 종목의 매매 관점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하던 대로 KTB 쪽에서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지난 금요일에는 대북 관련주인 일신석재가 여기서 매수돼서 약 10% 정도 수익을 보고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대아티아이 이 정도의 매수를 해서 오늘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약 10% 정도 수익을 보고 매도가 되었습니다. 키움 차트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선을 그어놨듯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던 이 하락 추세선이 있습니다. 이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보면 하락하던 이 추세를 더 이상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이런 흐름이 나왔고요. 최근에 요날 5월 11일 날 거래대금이 1000억이 넘는 3,350억, 상당히 큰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이 양봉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추세를 돌릴 수 있는 의미 있는 장대 양봉 거래대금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이후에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쌍봉을 그리고요. 쌍봉을 치고 급락이 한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그 이후에 이대로 죽지 않고 다시 이렇게 살려주는 이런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도전하는 이 구간에 올라왔습니다. 세력이 아무런 의도가 없다면은 이렇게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이 구간까지 다시 꾸역꾸역 힘들게 돈을 써가면서 올릴 이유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요 정도 부근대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매물대를 다시 소화하는구나 이렇게 보고 요 구간에서 매수 진입을 했던 것 같고요. 아마 요 정도의 매수 진입을 했고 그 이후에 한 차례 반등이 나왔는데 매도가까지는 도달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왔다 갔다를 조금 하다가 지난 금요일 대북 관련한 호재가 좀 나왔죠. 그래서 상승을 하고 오늘 오전에 추가로 반등을 하면서 거의 최고점 부근에서 이렇게 매도가 잘 되었습니다.
일신석재도 그렇고요. 일신석재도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정배열 초기 국면에서 매수 진입을 했었고, 대아티아이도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정배열의 초기 국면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아난티 같은 경우에도 차트가 마찬가지인데요. 이 종목도 차트를 보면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를 벗어나면서 하락 추세를 돌리고 나서 상승을 하고 조정을 한번 준 다음에 다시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가격 조정이 아닌 기간 조정을 주고 상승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뉴스에 의해서 이 종목들은 상승을 했지만 차트들이 이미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모든 대북 관련 테마들, 대북주들의 흐름이 대체로 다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약 4월 달쯤부터 대북 관련주에 좀 관심을 가졌고요. 그때부터 매수 진입을 해서 몇몇 종목들 매매를 잘 마쳤습니다. 이렇게 급등 후에 조정을 주는 급락 이후 조정 주는 매매가 있고요. 이렇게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정배열 초기에서 매수 진입을 해서 수익을 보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 관점 설명드렸는데요. 조금 이해가 잘 되셨으려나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